존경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익산시장 정헌율입니다. 오늘은 국내 코로나십구 첫 확진자가 발생한 지 만 이 년이 되는 날입니다. 두 해를 넘겨 계속되는 상황 속에서 일상의 불편과 생업 피해를 기꺼이 감내하면서 방역수칙을 준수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한 감염병 예방을 위해 헌신과 노력을 아끼지 않은 지역의 보건의료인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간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코로나십구 상황은 또다시 절박합니다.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로 인한 확진자 급증으로 인해 방역조치가 더욱 강화될수록 시민들의 시름은 깊어지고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은 생계마저 위협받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경기 악화는 병들어 죽기 전에 굶어 죽는다 라는 원망 섞인 아우성과 함께 정부의 각종 영업 제한 행정명령에 반발하는 목소리로 표출되는 등 위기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간 정부는 수회에 걸쳐 피해를 입은 분들을 골라 선별 지원을 했지만 정부 지원 사각지대는 넓게 커져만 가고 이를 극복하기는 더욱 어렵습니다. 이에 우리 시는 중앙정부 및 전북도 선별 지원 사각지대에 놓인 소상공인의 발굴과 지원에 더욱 관심을 기울이겠습니다. 정부 영업 제한 조치 속에 예상치 못하게 보상에서 빠진 영역이 발생함을 인지하고 시 차원에서라도 적절한 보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세심하게 보살피겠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생존 위기에 내몰린 소상공인을 살리기에 행정의 선별적 지원만으로는 역부족입니다. 정부의 사각지대를 막을 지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역경제의 모세혈관인 소상공인을 지켜내기 위해 범시민적 지원을 통한 고강도 대책이 절실합니다. 이에 익산시 의회와 협의를 통해 지역경제의 상생적 공존만이 시민의 일상 회복을 앞당기는 길이라는 판단하에 지역경제 선순환 기폭제가 되어줄 재난기본소득을 다시 한번 지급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익산시 재난기본소득은 다음과 같이 추진합니다. 첫째, 모든 시민에게 공평하게 지원하겠습니다. 이는 소비 촉진을 통한 소상공인 지원과 지역경제 활성화, 소득 지원의 공평성 확보, 재정집행 효율성 제고, 행정비용의 절감 등을 전체적으로 고려한 것입니다. 둘째, 지급액은 일 인당 십만 원이며 사용기간이 정해진 선불카드로 지급됩니다.
소멸성 카드로서 단기간 우리시 전통시장, 지역 상가로 집중적 자금 유입돼 골목상권에 활기를 불어넣고 지역경제 회복을 앞당길 것입니다. 특히 지역화폐 익산 자유로움은 지역경제 효과 분석 용역 결과에 따르면 재정 투입 대비 삼 점 육 배 이상의 경제 활성화 효과가 있으며 지역 내 소비와 소상공인 소비전환 효과가 크고 순소비 추가 촉진을 이끌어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정책 만족도 구십삼 점 이 퍼센트의 압도적인 긍정평가로 시민들의 큰 호응을 받은 자유로움 정책으로서 올해 상반기 월 백만 원 한도 이십 퍼센트 인센티브 지원 혜택과 결합해 지역 내 소비 증가에 직접적 영향을 미치며 최대의 시너지 효과를 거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지급 대상은 나이, 직업, 소득 등 어떤 조건과도 무관하게 기본소득 취지에 따라 익산 시민 이십칠만 구천여 명과 결혼 이민자 및 영주권자 일천여 명 등 총 이십팔만여 명입니다. 대상자 기준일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 영 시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급액 이백팔십억 원의 재원은 지방채 발행이나 시민들의 별도 부담 없이 익산시가 현재 보유한 자체 재원으로 조달합니다. 자체 효율적인 재정운영, 부채 제로화, 예산 절감 등 재정 건전성 강화 덕분에 침체된 지역경제를 살리기 위한 실효성 있는 정책들을 적기에 신속하게 펼쳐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재난기본소득은 주소지 읍면동에서 신청, 지급되며 빠르고 편리하게 집행하겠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신청 및 지급 시기는 다음 달 익산시의회 긴급 임시 개최를 통한 추경 예산안 의결 이후 준비기간 등을 감안하여 신중하게 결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절박한 상황에 처하신 분들이 많으신 만큼 이월 중순 지급을 목표로 조속히 일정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언제나 그랬듯이 코로나십구 위기나 경제 위기 극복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시민 여러분의 깊은 신뢰와 연대, 협력입니다. 항상 시정을 믿고 힘을 모아주신 시민 여러분께 늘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입니다. 어려운 시기마다 우리 시민들의 민생 안정을 최우선적으로 적극 힘써주신 유재구 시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시의원님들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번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코로나십구 이전으로 완전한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유재구 의장님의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익산시의회 의장 유재구입니다. 모두가 지치고 힘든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서로를 다독이며 이겨내기 위해 힘을 모아주고 계시는 시민 여러분과 최일선에서 고생하고 계시는 의료 종사자 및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의회에서는 사상 초유의 코로나십구 상황에 면밀하게 대응하고자 긴급 대책반을 가동하여 의회기를 탄력적으로 운영하고 있으며 선별진료소, 예방접종센터를 방문하여 상황을 점검하고 거동 불편을 어르신을 위해 봉사활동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또한 지역사회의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기 위해 불요불급한 예산을 절감하여 코로나십구 대응 지원과 민생 안정자금 긴급 지원에 힘써 시민 피해를 최소화하고 복지 서비스를 강화하는 데 일조했으며 소상공인 지원 조례 개정 등 민생 지원 방안을 마련하여 시민의 일상회복과 민생 안정을 최우선으로 하는 의정활동을 펼쳐왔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코로나십구 위기는 변이 바이러스 확산이 계속되면서 쉽사리 종식되지 않고 있으며 그에 따른 시민들의 경제적 어려움 역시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익산시의회는 익산시와 협치를 통해 이 차 재난기본소득의 신속한 지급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으며 시민 모두에게 일 인당 십만 원을 나눠주는 익산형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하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익산시의회는 모든 시의원이 한마음이 되어서 시민의 고통을 줄이고 빠른 지역경제 회복의 물꼬를 틀 수 있도록 다음 달 초에 예정되어 있는 제이백사십일 회 익산시의회 임시회에서 추가 경정 예산을 심도 있게 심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의회는 앞으로 단계적 일상회복 방역체계 전환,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 장려, 감염병 대응 예산 확대 지원, 공공의료 재정비 및 확충, 지역계층, 취약계층 보호책 마련 등 상황, 생활 안정을 위해 조례 재개정 등을 통해서 코로나십구 사태를 조기 종식하고 일상회복으로 전환 과정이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함께 생존하고 서로 더불어 살아가자는 공존 공생 정신으로서 우리 함께 코로나십구와 경제위기를 극복해 나갑시다. 우리 익산시의회는 항상 시민 곁에서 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의로서 시민의 뜻을 최우선으로 하는 의, 시민이 필요한 곳에 제일 먼저 달려가는 의가 되어 시민의 행복과 꿈을 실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